안녕하세요. Space Station입니다. 오늘은 빠르게 시퀀스 세팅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Go! 자, New Project, 그 다음에 위치와 이름을 지정해줍니다. 그 다음에 OK. 자, 이렇게 화면이 뜨고 New Item Sequence를 눌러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여기서 아무거나 선택하시고 Settings에 들어가셔서 Editing Mode를 Custom으로 바꿔줘요. 그리고 Time Base는 이십삼 점 구칠육, 프레임 사이즈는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, 그리고 요거는 Square Pixel, 그 다음에 Field는 No Field로 바꿔주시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 첫 번째 걸로 해주시고 Save Preset을 눌러주세요. 그리고 Name에다 천팔십 피 이십삼 점 구칠육 에프피에스 라고 입력해주고 OK. 자, 그러면 Custom에 천팔십 피 이십삼 점 구칠육 에프피에스가 하나 생겨요. 자, 하나 더 만들게요. Settings 들어가셔서 Time Base를 이십구 점 구칠로 바꿔주시고 아무것도 건들지 말고 Save Preset 하시고 Name을 이십구 점이 아니라 천팔십 피 이십구 점 구칠 에프피에스 해주고 OK. 자, 이렇게 누르시면 천팔십 피 이십구 점 구칠 에프피에스가 하나 더 생겼어요. 자, OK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이십삼 점 구칠육 하나 생겼죠? 자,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. 시퀀스 누르고 이십구 점 구칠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하나 더 생겨요. 이게 화면이 저랑 다르다 싶으면 요거 눌러보시면 돼요. 그럼 이렇게 두 개 만든 게 보일 거예요. 자, 이렇게 시퀀스 생성하시면 돼요.